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무주택자, 일 주택자들에게는 최고의 호재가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죠. 하반기는 아마도 승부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약간은 과감한 면이 필요한 때죠. 왜냐? 지금 부동산 시황이 조금은 애매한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조금 더 관망해보자는 마음으로 여유를 가질 수도 있겠지만, 이제 뭐 릴을 당겨서 손맛을 제대로 봐야 하는, 건져 올려야 할 시기인 것도 맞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청약시장은 무주택자와 일주택자에겐 호의적인 판이 깔려있는 건 사실이기 때문이죠. 이를 반증하듯이 지난주 청약을 마무리 지은 곳들, 청약 당첨 가점을 보면 심상치가 않음을 느낄 수가 있죠. 일단 서울 분양이었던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 여든여덟 세대 모집에 이만 천삼백이십이 명이 지원을 했고요. 당첨 가점도 최저 오십팔 점, 최고 칠십사 점. 이제 뭐 하한선의 당첨선이 서서히 올라오고 있죠. 이게 하반기로 갈수록 치열해질 겁니다. 그러니 조금은 시간적인 벨트를 졸라매야 하겠고요. 심지어 빌라급 아파트라고 평가절하됐던 둔촌 현대수리나 열여덟 세대 모집에 육백육십오 명이 지원을 했는데 당첨 가점을 보면 장난이 아니죠. 최저 오십오 점, 최고 육십구 점까지 나왔습니다. 아무나 통장을 던져서 당첨된 게 아니란 얘기예요. 규모가 적어도 둔촌동이라는 입지가 있어서 꽤 센 당첨 가점을 보여줍니다. 역시 서울은 점점 장벽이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 구백십구 세대 모집에 삼천오백십구 명이 지원을 했죠. 최저 이십구 점, 최고 육십구 점입니다. 그래도 경기권 치고는 좀 센 편이죠. 최근에 분양을 했던 인천 연희공원 호반서밋 파크 에디션 천이백칠십오 세대 모집에 칠백십칠 명이 지원, 미달이 났습니다. 역시 아직까지는 인천 검단을 제외하고는 다른 인천 쪽은 분양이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평균적으로 분양시장을 살짝 들여다봐도 지금 타이밍에서 적극적인 공략에 들어가는 시점 확실히 보이는 거죠. 그냥 뭐 멍 때리고 있을 타이밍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선택지를 잘 골라내셔서 도전장을 던지셔야 되겠습니다. 때마침 방배동 최대의 분양 물량을 쏟아낼 디에이치방배가 본격 시동을 걸게 됐습니다. 이곳에 대해서 더욱 관심을 기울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거의 역대급 청약 물량이기 때문이죠. 무려 천이백 세대 넘는 물량이 고스란히 일반 분양으로 나오게 되고요. 무주택자, 일주택자에게는 뭐 아마 유일무이한 강남 입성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디에이치방배는 엄청난 일반 분양 물량을 품고 있는 정비사업단지입니다. 무엇보다도 방배동에서 분양하는 아파트들에게서 기대를 갖게 하는 점은 바로 가슴 벅찬 시세 차이라 말할 수 있죠. 기본 십억은 훌쩍 넘어갈 수 있는 잠재성들이 뚜렷합니다. 이건 단지 출발선상의 비교라는 것, 이후 본격적인 시세 경쟁 레이스를 벌이게 된다면 십억이라는 격차는 순식간에 그 이상으로 벌어지게 될 겁니다. 무엇보다도 이젠 부동산 규제 중에서 특히 대출 규제가 투기과열지구까지 활짝 열리게 돼서 중도금 상한선 없어졌잖아요. 계약금 십 퍼센트 정도 확보하고 있으면 나머지 목돈은 대출로 버틸 수 있는 거고요. 입주 시점까지 자금 압박을 잘 이겨낼 수 있다면 최종 위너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 계약금이 확보된 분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곳이 바로 강남 분양이라는 얘기죠. 예전에는 중도금 대출 제한 때문에 쳐다도 볼 수 없었는데 부동산 규제가 확 풀리면서 완전히 강남권 이렇게 청약 지형도를 바꿔놨습니다. 실거주 의무까지 내년 총선 전에 해결이 된다면 이후 입주 시에 전세로 돌려도 잔금을 치르는 것을 넘어서 중도금 대출까지도 갚을 수 있는 역대급 보증금도 바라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냥 내 집으로 눌러 앉을 수 있는 기회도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 분양이라고 절대 쫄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무주택자, 일주택자에게는 아마 전무후무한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도 육십 퍼센트 추첨제, 그리고 계약금만 해결되면 진입 가능한 유연해진 자금 상황. 게다가 방배동은 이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자유로워서 실거주 의무로 전세까지 줄 수 있는 장점도 장착을 하고 있는 곳이죠. 이 세 가지 포인트가 바로 무주택자, 일주택자들에게는 절대적으로 유리한 기회가 될 겁니다. 디에이치방배 단지 규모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삼십삼 층, 스물일곱 개 동, 총 삼천육십오 세대로 새롭게 탈바꿈이 될 거고요. 이 중 일반 분양으로 나오는 세대수가 무려 천이백사십사 세대. 강남에서 일반 분양하는 아파트 치고는 뭐 거의 끝판왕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강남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에게는 막무가내, 정말 황금의 기회의 땅이 될 수가 있겠죠. 평형 스타일은 주력이 오구 제곱 이백십오 세대, 팔사 제곱 구백오십육 세대, 백일 제곱 오십팔 세대, 백십사 제곱 열다섯 세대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 주택자도 추첨제를 통해서 강남으로 환승할 수 있는 기회 잡을 수 있겠네요. 기존 주택처분 조건 없어졌잖아요. 여유롭게 자금 마련할 수 있죠. 디에이치방배 교통환경은 어떻게 될까요? 이수역, 총신대역, 내방역, 사당역, 방배역 삥삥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호선, 사 호선, 칠 호선 병풍이죠. 거의 모든 노선이 도보권 안에 위치해 있고요. 도로망도 강남순환고속도로, 올림픽대로, 동작, 반포대교 등등 주요 업무지구와의 소통 능력이 뛰어난 도로망이 깔려 있습니다. 학군으로는 이번에 초품화를 포기했죠. 체육시설을 대신 지을 것으로 보이고요.
주변에 방배초, 이수중, 서문여자고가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방배동 학군 뭐 좋은 편이죠. 그 다음에 분양가 어느 정도 선에서 나올까요? 평당 오천백만 원 선으로 예상해 볼 수 있고요. 액면가는 뭐 어마무시하죠. 팔십사 제곱 십칠억 선. 근데 절대 기죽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계약금만 해결이 되면 됩니다. 나머지 중도금 대출 뭐 전액 나오게 되고요. 이천이십육 년에 입주라서 당첨인 이천이십삼 년부터 삼 년 후 이천이십육 년에 전매 제한 풀립니다. 분양권 거래 혹은 전세보증금으로 자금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여지가 있죠. 방배그랑자이 팔십사 제곱이 현재 이 매매가를 찍고 있습니다. 당첨만 되면 뭐 거의 십억 가까이 시세 차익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삼 년이 지난 후 입주 시점은 차익은 더 벌어지게 되겠죠. 아마 전체 분양대금도 회수가 가능한 수준의 분양권 거래도 나올 가능성 높겠습니다. 청약 자격 만 십구 세 이상 서울시에 거주하는 무주택자, 청약통장 이 년 이상, 과거 오 년 내 당첨 사실 없어야 되겠습니다. 분양 일정은 바로 하반기 첫 번째 방배동 분양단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하반기 상급지 분양은 무주택, 일 주택자들에게 최고의 소식처럼 보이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유례를 찾아볼 수 없었던 일반 분양 물량이 쏟아지게 되죠. 천이백 세대 이상. 강남 분양도 절대로 기죽을 필요가 없는 누구나 디에이치방배 입주민이 될 수 있는 기회 잡을 수 있겠습니다. 공공분양 자산소득 기준 컷에 늘 걸렸다면 방향을 돌려서 이런 민간 분양도 적극 노리셔야 되겠네요. 아마 강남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중에 이런 청약 조건을 가진 곳은 이후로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기회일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도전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